안녕하세요. 3월 18일 오늘 화요일입니다. 오늘 또 양수기 때문에 제 목소리가 좀 안 들릴 것 같아요. 다른 곳은 폭설이 오고 비도 오고 하는데 여기는 너무 가물어 가지고 지금 저희가 물 대고 있거든요. 여기는 물도 잘 안 들어오고 해가지고 저희가 저기 양수기로 지금 물 대고 있어요. 양수기로 하니까 성능이 좋은지 물이 빨리 들어오네요. 밭에 물이 많이 들어왔어요. 물 가득 차도록 대고 양수기 끌 예정이에요. 눈 소식, 비 소식 좀 있어가지고 좀 기대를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안 와가지고 지금 물 대고 있어요. 갑자기 또 눈이 막 오네요. 많이 안 오면서 오다 말다가 자꾸 오고 있어요. 많이 오면 좋은데 지금 또 잠깐 오다가 말 것 같아요. 갑자기 추워지셔가지고 다들 덜덜 떨고 있겠네요. <laughs> 저도 지금 밖에 나와 있는데 갑자기 너무 추워져서 덜덜 떨고 있어요. 물 다 대고 갈게요. 순식간에 또 눈이 안 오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